오늘 시간에는 예레미야 그 13번째 시간으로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예레미야 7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레미야서는 우리가 알다시피 남유다가 멸망하기 그 마지막 40년 동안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들을 살펴보며 또 이 마지막 세대를 살고 있는 우리도 이 교회도 어떠한 사역을 감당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지금 7장을 살펴보고 있는데 전반부에 이렇게 끝나고 있었습니다. 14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7장 14절 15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남유다 백성들 성전을 보면서 이곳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다, 성전이다 이러면서 믿는 구석이 있었지요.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는 않으실 것이다. 그러므로 그 성전에 들어가되 우리의 죄악되고 괴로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성전에 들어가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지 하면서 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것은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이 말씀 무슨 뜻입니까? 실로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언약궤를 빼앗기고 그곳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버린, 그들이 그렇게 신처럼 받들었던 하나님의 집과 언약궤가 다 빼앗겨버린 그런 상황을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집이다, 성전이다 했던 그들이 붙잡고 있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 파괴시켜버릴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선포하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혹시나 이런 말씀을 강하게 말씀하면은 돌아와서 깨닫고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을 거니까 겁주려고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캐릭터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오해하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옥의 존재를 잘 믿지를 않아요. 그 사랑이 많으신 좋으신 하나님이 사람들을 설마 자녀들을 지옥에 보내시겠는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지옥이 있는 것을 믿지를 못하고 그 지옥에 대한 심판의 역사가 그렇게 성경에 기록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냥 겁주려고 그러시는 거겠지. 우리가 자녀들 혼낼 때 그렇지 않을 거면서 이렇게 겁주는 것처럼, 그래서 자녀들 돌이키기 위해서 이런 지옥이라는 심판이라는 그 말씀하시는 거겠지. 우리 알아야 될 사실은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벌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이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을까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을까요? 안 파괴되었을까요? 우리는 역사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하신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친히 그 손으로, 물론 바벨론 군대를 이용해서지만 이 성전을 파괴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신다면 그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재판관이십니다. 정의의 재판관이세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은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이 무궁하시며 끝까지 기다려 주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죄악을 너무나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하나님의 그 사랑에만 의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죄악 가운데 아직 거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할 것을 생각하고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진노의 메시지를 선포할 때, 이 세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진노의 메시지를 선포할 때, 그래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지, 하나님의 교회인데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지 않으시겠지, 그런 아니란 생각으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성전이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현대 교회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니까 하나님께서 다 구해 주시겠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교회 모습으로 돌아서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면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시대의 교회들이 요한계시록에 나온 이 일곱 교회들의 책망같이 그런 책망을 안 받을 거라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시대의 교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하나님의 그 심판의 역사를, 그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어떻게 우리가 보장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그렇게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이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 받기를 원합니다. 이 현대 교회들이 다 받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괜찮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신 것이 본문 말씀 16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선지자인데, 예레미야말로 이 백성을 위해서 간구할 수 있는 그 선지자인데 예레미야마저도 이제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차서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우리에게 내리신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고 말씀하신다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뻔히 백성들은 죽어가고 있고 멸망이 다가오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출애굽기에 봤을 때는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섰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 이 백성들을 내가 진멸하리라. 왜 그랬죠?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더 이상 내가 이 백성을 봐줄 수가 없으니 이 다 진멸하고 너를 통해서 나의 백성들을 다시 만들리라 라고 말씀했을 때 모세는 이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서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모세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서서 간구하였고 자기 목숨을 내걸고 영생을 내걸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그것이 바로 중보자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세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마지막 세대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모세와 같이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서서 중보기도 해야 될 것인가? 두 가지 초이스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하지 말라 했으니까 더 이상 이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것. 이것이 옳은 선택일까요? 아니면 모세도 간구했고 예수님도 중보기도 했으니 하나님께서 기도하지 말라고 했어도 그 뜻은 하나님께서 구원하고 싶으신 것일 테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더욱더 간절히 부르짖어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이 백성을 위해서 간구해야지. 어느 것이 더 옳은 선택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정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사람의 편에 서서 사람들 불쌍하다고 그렇게 외치고 있다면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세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의 마음을 가득 차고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마음의 심정으로 결국은 이 백성을 위해서 내 영생까지 바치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으로 부르짖게 된 것입니다. 이 현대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더 이상 내가 봐줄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 절절한 심정을, 하나님의 피 끓는 이 진노를 우리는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정말로 이 세대를 향한, 이 세대 교회들을 향한, 현대 교회들을 향한 피 끓는 가슴 아픈 절절한 그 마음을 부어주신다면 우리 목숨 바쳐서 영생을 내걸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가 아니라면 어설프게 하나님이 구원하기 싶으시겠지 하면서 기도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 이런 엄정한 말씀이 주어졌을 때 둘 중에 하나, 철저하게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심정을 알아들이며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며 순종하든지, 아니면 우리의 영생을 내걸고 목숨을 내걸고 내 안에 임한 예수님의 그 절절한 심정 때문에 이 세대를 위하여, 교회들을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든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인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초청함을 받은 자들은 그들의 엄청난 특권입니다. 먼저 택정함을 받았고 초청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생활에 휩싸여서 그 하나님의 초청을 받지 못하고 거부하고 오히려 그 말씀을 선포하는 종들을 이제 잡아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종이 하나님께서 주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종들을 보내서 이제는 길거리에 나가서 불러오라고, 그 불쌍한 자들을 불러오라고, 그 불쌍한 자들로 이곳을 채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비유가 우리 이 시대에 이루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현대교회 가운데 하나님을 섬긴다고 크리스찬들이라고 교회들이라고 그렇게 안일한 마음으로 그렇게 그 성전 안에 더러운 것들과 세상에 이런 것들이 그득그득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우리는 교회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겠어? 우리를 무너뜨리시겠어? 이러면서 심판하시겠어? 이러면서 안일하게 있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말씀을 선포하시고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듣지 않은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들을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들을 살려주시겠습니까? 이제 촛대가 옮겨지는 것입니다. 촛대를 옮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이제 부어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은혜를 왜 하나님께서 교회라고 이름하는 이름만 있지 그 안에서 우상숭배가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을 떠난 이 백성들에게 주어야 합니까? 부어줘야 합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고, 그들을 위해서 이제 부르짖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 받을 만한 백성들에게 부어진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때 가장 그 부흥의 물결을 받을 사람들은 교회들이 아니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죽어가는 백성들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 죽어가는 그 백성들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선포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심판의 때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심판이 다가온다고 회개하라고 선포하며 이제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는 죽어가는 이 땅의 온 세계의 백성들을 위하여 향하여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인본주의적인 관점으로, 인간적인 관점으로 그래도 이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나님을 지금까지 섬기며 그렇게 헌신하고 봉사해왔잖아요. 하나님. 이럴 때는 이미 지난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이 계속해서 언제까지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그들에게만 은혜가 집중되어야 하겠습니까? 이제는 그 은혜가 온 땅 가운데 죽어가는 백성들 가운데 이슬람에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거기서 억눌리고 있는 여인들과 아이들에게 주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은혜가 전 세계 죽어가는, 굶어 죽어가는 고아들에게, 과부들에게 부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전 세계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곳에 놀라운 은혜가 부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엄정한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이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며 일어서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확실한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편에 서십시오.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그것에 순종하십시오. 두 번째, 예수의 마음을 받을진대 목숨 거십시오. 목숨 걸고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영혼들을 위하여 부르짖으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인간들이 불쌍해서 어떻게 우리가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런 때가 아닙니다. 이제 심판의 때입니다.
주여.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 직전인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기 직전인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 이상 우리가 안일하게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안일하게 더 이상 우리가 이제는 더 기다릴 수 있겠지. 아닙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심판의 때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선포하며 무엇보다 죽어가는 그 백성들을 구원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편에 섭시다. 철저하게 하나님 편이 됩시다. 그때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보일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를 위해서 간구해야 할지. 만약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우리 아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부르짖고 있다면 그 죽어가는 사람들은 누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렇게 순종하는 자들을 불러 세워주시고 그 죽어가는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할 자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도가 그 필요한 그곳으로 우리 시선을 옮기실 때에 그것에 순종해서 그들을 위해서 간구하며 목숨 걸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엄정한 말씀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배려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존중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마음을 받습니다. 이젠 우리가 눈을 들어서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